안녕하세요. 저는 홍문관에서 일하고 있는 현직 공무원입니다.
아, 오늘은 배가 안 붙네.
직업이 직업인지라 철야가 잦은 편인데요.
단양이요.
부수차는 이럴수록 더 무섭더라. 죽겠어.
에이, 나도 죽습니다.
그날도 그랬습니다.
공술의 공수가 아니요.
단양 받고 열량도.
이왕 이렇게 된 거 바늘도 기어보는 게 어떻겠어?
전 잠시 잠도 깰 겸 동료들과 노름 좀 했을 뿐인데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요?
전하, 어사제도는 폐지되어야 합니다.
그 이유가 무엇이오?
전하, 궁 안에는 홍문관 수찬 박철규가 어사로 파견됐다 죽임을 당했다는 소문이 돌고 있사옵니다. 더 이상 사람을 보내어 억울한 죽음을 당하는 일이 없도록 하시옵소서.
선대에도 그런 일은 있었으나 선왕께서는 어사 파견 업무를 멈추지 않으셨습니다.
요 며칠 암행을 나간 선배들의 실종으로 조정이 뒤숭숭하긴 했죠.
어떻게 오늘은 좀 따셨습니까? 에? 또 이러셨어요?
밥이나 먹자.
나. 보여드릴 게 있습니다. 안으로 드시죠.
하지만 크게 와닿진 않았어요.
음서가 다 거기서 거기지.
아, 이번에는 완전히 다릅니다. 그 궁에서 궁녀와 내관이 한 명이 아니라 여러 명이 내관이야.
내시와 궁녀가?
이건 비밀이긴 한데 철야 중 짬이 날 때마다 했던 노름 때문에 그간 모은 비상금을 싹 날렸거든요. 전 그걸 회복하는 게 먼저였죠.
간밤에 새로운 걸 구했다고.
이번 건 이전에 볼 수 없었던 파격적인 내용일세.
일단 한번 보겠소.
상대도 미끼를 물었고
자,
딱 제가 이름만큼만 되찾으려 했는데 그 반응을 보니 갑자기 욕심이 생기더라고요.
이런 것이 총 몇 권 있어?
총 10권, 한 권에 2냥씩 총 20냥이요.
20냥.
한 사람이 없다, 한 사람이 없어. 조정에 그 많은 사람 중에 단 한 사람이 없어.
본래 귀인은 뜻하지 않은 곳에서 나타나는 법이니 잠시 멈춰서 두루두루 살펴보심이 어떠신지요.
그래, 그만 가자.
음서를 판 덕에 주머니도 다시 두둑해졌겠다. 오늘이 날이다 싶었죠.
이 열심한 시각까지 일하는 실료가 있단 말인가?
죽겠소.
나도 죽소.
그나저나 어사를 찾고 있다는 소문은 들었소?
누가 갈지 몰라도 아주 제대로 통 밟았어.
그러다가 자네가 가면 어쩌라고 그런 말을 하시오.
내가?
난 열량이요.
첫 판부터 패가 어찌나 좋던지.
아니 그 도승지 그 양반이 정신이 나갔소? 그 어사라는 게 본디 청렴결백이 융통성이라고는 전혀 없는 그런 샌님들만 골라보내지 않소. 열량 받고 그냥 다 걸겠어.
어사 정도 하려면 그 자네같이 속에 능구렁이 한 마리 정도는 품고 있어야 되는 것인데 안 그렇소?
그렇지. 자, 여기 있어 능구렁이. 구땡이요. 안색이 안 좋은데 혹시 아깝게 발땡이요?
진짜 팔땡이요! 그 짜릿하던 순간.
됐어, 됐어, 됐어.
전 드디어 돈을 땄다는 기쁨에 한껏 취해 있었죠. 그런데 쎄한 기분이 드는 거 아니겠어요? 제가 잘못 본 것이길 바랐지만
감축들이네.
도승지 어르신은 다 계획이 있던 걸까요?
최무감,
예.
이자들을 당장 의금부로 후송하게.
아, 안 됩니다. 처음 탔는데.
전 꼼짝없이 파면될 위기였습니다.
사실이요? 아니, 그리 촉망받던 인재가 어찌 그리 변했단 말인가?
내막은 알 수 없으나 지금으로서는 문제가 없는 사람을 찾는 것 또한 불가능하다 사료되옵니다. 성희겸이 지금 옥에 갇혀 있으니 그가 없으신다 해도 어사로 파견된 사실을 아무도 알 수 없을 것이옵니다.
그렇지만 억울한 마음이 큰 탓인지 저도 모르게 반항심이 생기더라고요.
눈을 떠라.
들을 테니 말씀하십시오.
이놈!
고개를 들라.
귓가를 울리던 중저음의 목소리.
어디서 많이 뵌.
그 위엄 넘치던 모습 바로 전하셨습니다. 다시 생각해도 떨리네요.
전하! 전하! 야, 전하!
전 정신이 혼미해질 정도였죠.
자네는 나와 같은 처지구만.
예, 무슨 말씀이시온지.
나 역시 왕이라고는 하나 옥에 갇혀있는 처지다. 자칭 충신이라는 자들은 나의 눈과 귀를 멀게 하고 이 세상이 어찌 돌아가는지 모르길 원하지. 과인이 이 궁에서 믿을 수 있는 사람은 여기 있는 도승지와 암행어사뿐. 과인의 눈과 귀가 되어주겠는가?
전하, 소인은 너무나 미천한 몸이옵니다. 제가 어찌 감히 전하의 눈과 귀가 될 수 있겠사옵니까?
나를 믿어라. 내가 너의 뒤에서 큰 힘이 되어주겠다.
그때 머릿속으로 암행어사가 된 선배들의 얼굴이 떠올랐습니다.
풀어주거라.
그리고 그들 중 돌아온 사람이 없단 것도요. 하지만 제가 무슨 힘이 있나요?
지금 이 순간부터 자네는 암행어사다.
전하.
떠나기 전 3일의 말미를 주겠다. 몸을 회복하고 정리하되 외부로 이 사실이 알려져서는 안 될 것이야.
이렇게 된 이상 최선을 다할 수밖에요. 제 첫 임무는 전임 암행어사가 실종된 고을에서 시작됐습니다. 도착해보니 마침 사람들이 모여있더라고요.
에, 그 어제도 나무하러 가다가 그놈한테 물려 죽었다지 뭐요.
밤마다 그놈이 마을까지 내려와서 작물 다 파헤쳐먹는 통에 아주 죽을 맛이여.
이 멧돼지 하는 꼬라지가 딱 큰 수령 작은 수령 아니요?
얘, 이 사람아. 누가 들으면 어쩌라고.
다들 뭔가 숨기고 있었죠.
살인을 저지르는 멧돼지라. 관으로 가보자.
예. 수상한 일은 그뿐만이 아니었어요. 마치 입궐이라도 하는 양 이동하는 행렬을 목격한 겁니다.
이보시오. 저 사람은 누구요?
아니, 우리 작은 수령님을 모른단 말이오?
수령이면 수령이지 작은 수령은 또 뭐요?
에이, 답답하긴. 수령님의 자제분이란 말이오. 이 고을에선 작은 수령님이 임금이오. 아시겠소?
연이은 암행어사의 실종과 수령 노릇을 하는 아들이라니 분명 연관이 있는 것 같았죠. 전 일단 그들에게 접근해야 했어요.
이놈이 여지껏 이 고을을 시끄럽게 한 놈이렸다. 그래, 이놈을 잡아온 자가 누구인고?
예, 사또. 여기 이자이옵니다.
성이겸이라 합니다.
그대가 홀로 이 괴수를 잡았단 말이냐?
이 고을을 지나던 길에 사람을 해하는 산조가 있다 하여 소인이 도움이 되고자 나섰을 뿐입니다.
제 외모가 워낙 호감형이라 거기까진 일이 쉽게 풀리는 듯 했는데.
넌 지금까지 뭘 하고 있었단 말이냐? 고생하셨으니 오늘은 충분히 즐기시게. <laughs>
황송합니다, 사또.
기껏해야 술이나 대접받을 줄 알았지 곧바로 사냥터로 향할 줄 꿈에도 몰랐습니다.
여기 뭐 잡을 게 있어?
기다려보시게.
심지어 그가 사냥감으로 내세운 것은
이잔 누구요?
먹을 것을 훔치려고 양반을 때려 눕혔지. 이런 금수만도 못한 것을 살려둘 필요가 있겠소.
그래서 어쩌려는 것이오?
사냥 중에 으뜸이 뭔지 아시오? 인간 사냥이오.
전 제 눈과 귀를 의심했습니다.
살아서 저 과녁을 넘어서면 넌 자유의 몸이다. 자, 가거라. 뛰어!
설마 농담이겠지 하는 제 마음을 비웃기라도 하듯 충격적인 상황이 이어졌습니다. 게다가
이제 자네 차례일세. 어서!
암행어사가 이렇게 극한 직업일 줄 미처 몰랐습니다. 지금 BTV에서 6월 30일까지 저의 암행기 1, 2회를 무료로 공개한다고 하니까 보시고 꼭 좀 말씀해 주세요. 전 이 위기를 어떻게 극복해야 할까요?